가뜩이나 클럽 사정이 어려운데 회원을 쫓아내? 유 팀장, 나한테 원한 있어요?
너 왜 자꾸 전화 안녕하세요. 내가 당신 전화를 기다리는 사람이야? 어? 당신이 연관돼서 잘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. 당신은 내 인생의 덫이야, 함정이라고. 됐고, 왜, 뭐, 왜 전화했는데?
아이고 아이고 혼자 만담을 하셔. 어? 네 친구 그 뭐야? 그 지가 뭔데 서점을 찾아와?
찾아갔구나. 뭐 어때? 매상 늘고 좋잖아.
뭐?
민현중 씨가 우리 클럽에 왔을 때 당신이 그랬어.
네 친구 책은 사지도 않았어.
한 번, 두 번 가다 보면 사겠지.
또 온다고?
왜? 싫어? 당신이 딱 좋아하는 타입인데.
내가 언제 그런 백채다달 좋아했냐?
왜 이러셔? 내가 똑똑히 들었는데. 여자는 머리에 똥만 들었어도 얼굴이랑 몸매만 착하면 된다 그랬잖아.
그거야 내가 술 먹고 농담한 거지 이 사람아.
어머, 농담이었어? 어찌나 진담스럽든지.
아, 아무튼 네 친구한테 전해. 어? 다시는 나 찾아오지 말라고.
당신이 직접 말해라?
내가 어떻게 말을 하냐? 그 여자 왔다 가고 나서 서점 내에 소문이 어떤 줄 알아? 어? 내가 꽃뱀에 물린 줄 알더라고. 무슨 놈의 여자가 그냥 그렇게 개념이 없어. 어? 지가 뭐 좀 섹시하다고 뭐 세상의 모든 남자가 뭐 절 다 좋아한다고 생각하나 본데 그 여자 저 혹시 문해충 아니야?
저기, 나 지금 바쁘니까 이따가 다시 전화... 아니...
남자들은 그 대놓고 섹시한 거 그거 별로 안 좋아해. 섹시는 그냥 언뜻언뜻해야 그게 제맛이지. 그 여자는 그냥 온몸이 다 섹시해요인데 그거 부담스럽다. 어? 그 여자도 그걸 알아야 돼. 그것도 모르고 말이야. 그냥 들이대고 말이지. 어? 그 머리보다 가슴이 큰 여자들의 착각이라고 그건.
닥쳐!
닥쳐?
그 인간이 원래 말을 막 해. 걸러들어야 돼. 너 어떻게 그런 인간이랑 결혼을 했니? 그래서 이혼했잖아. 섹시하기 막 쉬운 줄 알아. 어려워, 어렵지. 그거 어렵다고 말해. 내가 남자한테 인기가 없어? 얼마나 많은데. 네가 인기가 얼마나 많은데. 우리 센터에 꽂히잖아, 네가. 야, 말이 되니? 어떻게 사람이 머리보다 가슴이 더 커? 야, 봐봐, 진짜.